아, 정말이라니까. 나 진짜 아버지랑 그때 낚시 갔다 왔어.
지금 나보고 그걸 믿으라는 거야?
아, 진짜라니까? 내가 이런 걸 가지고 왜 거짓말해?
그럼 전화해봐.
어?
스피커폰으로 통화해.
아니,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어.
알겠어.
어, 그래, 아들.
아, 아버지, 저, 오랜만이에요.
어, 그래, 그래. 밥은 먹었고?
아, 네. 아, 저 아버지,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
안녕하세요, 아버님. 저 한별이에요.
오, 같이 있었구나. 요번 명절에도 같이 내려올 거지?
네. 저 혹시 여쭤볼 게 있는데요. 30일에 송인이가 아버님이랑 같이 1박 2일로 낚시 갔었다던데 정말인가요?
30일? 응, 그날 같이 갔다 왔지.
정말요?
오, 그날 고기는 많이 못 잡았어. 그래도 모처럼 아들하고 같이 시간 보내니까 참 좋더라. 그런데 무슨 일이 있는 게냐?
<laughs> 아니에요. 다음 명절 때 뵐게요. 그럼 들어가세요.
그래, 그래. 또 전화하자.
아이, 거봐! 내 말 맞잖아!
<laughs>
왜, 무슨 일 있으세요?
새아가인데 아들 이놈이 뭐 난처한 일이 있었던 모양이야.
무슨 난처한 일이요?
30일 날 1박 2일로 나하고 같이 낚시를 갔냐고 물어보더라고. 그런데 아무래도 그놈한테 뭔가 난처한 일이 있는 것 같아. 같이 갔다고 그랬지.
30일이요?
응.
당신 2박 3일 낚시 갔다 온 날 아니에요? 근데 1박 2일이었어요? 어? 도대체 어떤 년인 거야 도대체? 어? 여기 있네 여기.